자, 오늘 말씀은 미가서의 말씀입니다. 7장 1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절망을 이기는 힘 여호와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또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또 우리가 이 말씀으로 우리가 우리의 험난한 그런 삶을 이겨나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절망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이 절망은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피할 수 없는 순간이다, 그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누구나 다 절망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 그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물어보자는 것이죠. 왜 절망감이 찾아올까요? 왜 절망감이 찾아올까요? 때로는 우리가 계획했던 일이 무너지는 것을 볼 때 절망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때입니까? 어떤 때는 믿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절망이 옵니다. 또 기대했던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시간들이 자꾸 자기한테 계속되는 겁니다. 아, 절망이죠. 그때 절망감이 깊어져 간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를 꼽으라 그런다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해도 올 사람이 없다. 절망감 아닙니까? 왜냐? 의지할 곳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의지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절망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 것이 사실이다. 이처럼 인간의 절망감은 여러 측면에서 심오하게 복합적인 감정으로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상태를 우리는 절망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냐? 우리의 삶에서 절망감은 피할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이것을 극복해야 될 존재라고 생각하기보다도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우리를 억누르는 무게로 작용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 절망감의 무게 때문에 힘든 겁니다. 이걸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괴롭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이죠. 인간의 절망감은 왜 문제가 될까? 왜 문제가 될까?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우리가 해보려고 그러면 우리가 인간으로서 이 절망감이 찾아왔을 때 생각되는 그 감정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절망감이 찾아오면 우리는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될까요? 인간이 절망감을 느낄 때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무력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력감. 무력감이 뭡니까? 영어로 보게 되면 powerlessness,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단어처럼 개인의 특정 상황, 환경 속에서 자신의 힘이나 능력이 부족하다, 그걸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무력하다, 무력화가 된다는 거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힘이 실려와도 될까 말까인데 그냥 우리의 마음에 아무런 그런 의욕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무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보게 되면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주위에서 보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내 팔자가 왜 이렇게 드셀까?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이처럼 절망감은 찾아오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판단하냐면 이 상황은 통제할 수 없다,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나서 무력감에 빠지게 된다. 그게 아주 치명적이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벗어나려고도 하지 않고 예전에 했던 일들도 다 포기하고 자포자기하는 그런 상황이 전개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절망감이 치명적이다. 두 번째, 절망감을 느낄 때 무엇이 찾아오는 것? 바로 비관 미래 전망이 찾아온다. 비관 미래 전망이 뭡니까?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공통되게 불안을 느끼는데 그 불안의 이유가 뭐냐면 비관적 미래 전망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비관적 미래 전망이란 뭘까요? 예를 들게 되면 기후의 변화를 보면서 비관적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 이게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경제적인 불안정, 이것도 가만히 보게 되면 미래의 전망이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 또 정치적 갈등, 기술의 급속한 발전, 이런 모든 것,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뭐냐? 불확실성이라는 거죠. 미래에 대해서 두려울 수밖에 없는 존재다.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변하게 되면 우리의 삶에 치명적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현재의 고통이 가중되는 이유는 바로 비관적 미래 전망. 자, 세 번째는 뭘까요? 자책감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책감 뭡니까? 자신의 실수, 잘못, 실패에 대해서 스스로 비난하거나 괴로워하는 감정을 이야기합니다. 이 자책은 개인이 자신의 행동이나 선택으로 인해서 발생한 부정적인 결과에 대해서 스스로 비관하는 감정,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감정은 다음과 같이 나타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다. 어떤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가치가 없는 사람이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겁니다. 부정적인 결과를 자꾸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음에는 희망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의욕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절망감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인간이 절망을 느낄 때 뭐가 찾아오냐? 포기의 충동과 의미를 상실하는 현상이 찾아온다 그래요.
여러분, 이 포기 충동은 뭡니까? 목표나 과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목표나 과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그런 중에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는 느낌이 들면 어떻게 되죠? 동기가 사라지게 돼요. 포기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강렬한 욕구로 찾아온다. 포기하고 싶다. 어떤 사람은 내 인생도 포기하고 싶다. 포기 충동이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런 감정이 찾아온다면 이것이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아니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답은 명확한 것이죠. 그래서 개인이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고 상황이 개선될 가능성이 없으니까 그 감정이 자꾸 이어져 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울증이 생깁니다. 불안장애가 생깁니다. 정신적 건강 문제로 늘 고생합니다. 일상적인 생활도 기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적 고립 현상이라는 게 발생하고 어떤 사람은 폭력적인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자기가 폭력적인 행동을 해서 그것을 벗어나려고 사회적 갈등을 초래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느꼈던 게 절망감이구나. 이걸 느끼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절망감이었구나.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미가서 7장에서의 주제를 우리가 찾아보라 그러면 절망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 미가서 7장의 말씀이라. 자, 그런데 오늘 이 미가서 7장의 말씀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중요하냐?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 우리가 겪고 있는 절망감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 우리의 절망감과 뭐가 관계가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중요하게 설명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절망감에는 원인이 있다는 거죠. 그 절망감의 원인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다. 우리의 마음속에 늘 의지해야 되는 존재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풀어보게 되면 성경을 통해서 소개하고 있는 이 절망감에 대한 해결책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다. 그래도 틀린 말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절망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받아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해답을 주고 있는 말씀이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해야 된다. 그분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치유받게 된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미가서 7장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절망의 순간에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포자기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말씀을 잘 이해하게 되면 우리의 이 모든 순간, 절망의 순간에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야 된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통해서 우리가 절망에 있었지만 소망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미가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과 그 주변 지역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작은 마을 모레셋 출신이라 그랬습니다. 갓 지파에 속해 있었다 그랬습니다. 자, 그의 이름이 미가인데 이것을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미가의 뜻이 뭐냐? 누가 여호와 같은가라는 뜻입니다. 누가 여호와 같은가. 그러니까 이 이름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그의 깊은 신앙과 경외감이 바로 이름으로 나타나고 있다. 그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죠. 특별히 이 7장의 마지막, 우리가 장을 읽었습니다. 미가서 7장이 마지막 장이죠. 자, 그런데 이 마지막 장은 1장부터 6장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억하고 명심해야 될 사항들을 요약하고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미가서 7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미가서 전반부에 보게 되면 지속적으로 뭘 얘기를 하는가를 잘 들여다보게 되면 그 당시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이 죄악을 범했던 이야기가 자꾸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죄악의 본질이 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죄악의 본질이 뭘까요? 죄악의 본질은 결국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악함 때문이다. 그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이 없으면 결코 바른 길을 갈 수 없는 존재다. 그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죄인인 인간은 스스로 우리를 구원할 수도 없고 죄와 악함의 지배하에 그 영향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없는 존재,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 희망이라는 것을 가질 수 없다는 거죠. 인간 스스로는 그러기 때문에 이 죄 때문에 절망 그 자체, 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인간의 본질입니다. 인간은 무엇을 갖고 있는가? 죄인이라고 얘기를 하죠. 성경에 보게 되면 여러분 창세기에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의 그 이야기 속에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면서 모든 인류에게는 원죄라는 것이 영향을 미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리됩니다. 자, 그래서 그 자체가 무엇을 우리에게 자동적으로 느끼게 했냐면 절망을 경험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대단한 그런 방법을 쓴다 그래서 우리가 죄의 문제에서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벗어날 수 없다는 거죠. 죄는 항상 책임을 묻기 때문에, 죄는 영원한 형벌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이라는 것도 벗어버릴 수가 없고, 그리고 우리가 느끼게 되는 감정, 절망감도 우리 스스로는 해결할 수가 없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인간의 절망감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요성입니다. 인간의 절망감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가만히 보게 되면 오늘 이 미가에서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성경 전체에 걸쳐서 다루어지는 중요한 주제 중 하나를 다잖아. 그러면 바로 이 주제를 얘기하는 것이죠. 절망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무엇을 가져다 주는가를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절망은 인간이 스스로 한계와 무력감을 깨닫게 되는 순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가 우리가 내리게 되는 결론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없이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망은 종종 하나님을 향한 깊은 갈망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다. 왜냐, 인간은 누차 말씀드리지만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모든 문제는 우리 스스로의 방법으로 해결하는 그러한 시도를 한다 그래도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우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기도죠. 기도. 기도를 통해서 도움을 청하고 마음속 깊은 탄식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런 과정에서 우리에게 뭐가 생깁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래서 소망을 발견하는 과정이 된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절망 속에 있는 자들에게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절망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통로가 되는 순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진정한 위로와 소망을 발견하게 되는 시간이 바로 절망의 시간이다. 그래서 구약에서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죄를 지면서 지을수록 자꾸 고난이 가중되는 이유에도 그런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절망에 빠지죠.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이 의도하셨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그들은 과거에 누렸던 영광도 잊어버리고 죄로 인해서 버림도 받고 자기네들 앞에서 성전이 파괴되는 것도 목격하고 여러 가지로 그런 모습들을 경험하면서 절망감을 느꼈다. 절망감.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었죠.
오늘 본문에도 보게 되면 이 미가서 7장 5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현재 이스라엘 그 백성들의 상태를 잘 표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원하셨던 평강이 없었던 것입니다. 평온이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평안과 화평이 결여된 상태에 그들이 느꼈던 게 뭘까요? 절망감이었다는 것이죠. 가만히 묵상해 보게 되면 우리도 그렇다는 거죠. 우리도 가만히 보게 되면 다양한 이유로 화평을 잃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안하고 걱정스러운 심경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불안한 이 심령 때문에 우리에게는 영향이 미치는 겁니다. 자율신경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신체에 다양한 문제를 일으킨다. 예를 들어가지고 만성불안 이런 것들은 소화불량을 일으킨다. 불안하게 되면 불면증이 생깁니다. 어떤 사람은 두통을 호소하고 또 주의해 보십시오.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신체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반복적으로 불안한 상태가 자꾸 생각하게 되면 그렇게 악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안이 심해지면 공황 발작이라는 게 있죠. 극단적인 경우에는. 그래서 심리적 고통을 자꾸 호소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해결이 되느냐? 악순환이 계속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과 불안은 자연스러운 인간의 감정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지만 이게 만성이 되게 되면 우리의 일상 모든 것이 허물어지고 정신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특별히 절망의 원인을 보게 되면 바로 걱정과 불안을 꼽는다. 이 감정, 우리 일상생활에 아주 미치는 영향이 크다. 자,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 절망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 그게 중요한 거죠. 그게 뭐냐? 절망은 끝이 아니라는 거죠. 절망은 끝이 아니다. 그래서 예를 찾아보게 되면 우리가 욥의 이야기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욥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모든 것을 잃고 절망에 빠지게 되었던 그 상황에 욥은 그가 어떻게 했는가를 보십시오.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재산, 자기의 자녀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욥기의 결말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욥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다시 일어나게 되는 이야기가 바로 욥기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 같은 경우도 보십시오. 얼마나 주의 일에 헌신했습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돌에 맞고 옥에 갇히고 우리 같으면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옥에 갇혔을 때. 그런데 바울이 했던 행동은 뭡니까? 찬양을 하며 희망을 붙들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의 고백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이게 바로 바울의 자기의 고백이죠. 절망이었지만 그러나 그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낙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도 절망할 수 있다. 그러나 이 절망이 하나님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 보십시오. 42편 5절의 말씀에서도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절망감에 대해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교훈이 뭔가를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다양한 방식으로 절망감을 소개하고 있지만 결론을 보게 되면 동일하게 뭘 얘기를 하냐면 이 시간을 통해서 인간의 고통과 모든 그 어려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동시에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보게 되어 있다. 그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절망감을 단순하게 부정적으로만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오히려 절망감을 통해서 인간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분의 위로와 구원을 경험하는 그런 계기가 바로 무엇 때문인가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내가 갑자기 예배에 대해서 열정을 갖기 시작했어요. 어느 순간입니까? 절망하는 순간에 주님을 찾게 되더라. 이처럼 미가서 7장 중반부터는 희망이라고 하는 전혀 다른 주제를 다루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어떻게 시작되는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희망으로 다시 바뀌었는가? 절망에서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그들에게 전달이 되니까, 그러니까 절망의 상태에 있던 인간에게 희망이 싹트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희망의 근원은 오늘 본문에서도 얘기를 하잖아요. 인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희망을 볼 수 있는 건 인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가 옆에 와서 위로를 해주고 무슨 방법을 시도하고 그래서 우리가 희망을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의 답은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희망의 근원이 되신다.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절망 우리가 상황에 있을지라도 그래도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일하심이 우리를 회복시키는 힘과 능력이 된다는 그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21장의 말씀에서도 보십시오. 창세기 21장에 누가 나옵니까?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가 나오죠.
아브라함과 사라가 나이가 많았습니다. 자식을 낳고 싶은 거예요. 근데 자식을 낳을 수가 있습니까? 나이가 많은데. 그러니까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엇을 줬죠? 아들 이삭을 주셨다는 거죠. 약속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요셉 이야기도 보십시오. 꿈을 꾸었던 사람 요셉 아닙니까? 그런데 그의 인생에 형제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를 배신하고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뭔가 좀 될라 그러면은 힘든 일 생기고 힘든 일 생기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시간들을 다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이 그를 애굽으로 옮기셔가지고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는 역사가 이루어졌다. 무엇보다도 가장 우리가 이 절망이 희망으로 바뀐 이야기를 성경에서 찾아보게 되면 예수님의 이야기가 바로 그 얘기죠. 예수님을 보십시오. 로마 병정에 잡혀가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곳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그리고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절망 아닙니까? 메시아로 따랐던 모든 사람들마저도 절망이죠. 이제는 메시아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희망이 없는 겁니다. 절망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그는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게 된 그 이야기의 대표적인 사례를 성경에서 찾아라. 그런다 그러면 부활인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절망적인 상황에 있더라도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을 통해서 희망의 빛이 들어올 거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하나님의 개입을 통해서 인간의 역사가 바뀐다. 개인의 삶도 바뀐다. 그것을 소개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많은 사례들을 기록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누구인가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분이 개입하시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있던 모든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사업을 시작한 겁니다. 근데 계속해서 실패합니다. 또 다른 사업을 합니다. 또 실패합니다. 다른 것을 또 시도해 봅니다. 실패합니다. 반복적으로 사업에 실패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사람들이 옆에 있던 사람들이 떠나. 이 사람도 떠나고 저 사람도 떠나고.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도 떠났습니다. 그걸 보면서 뭘 느꼈을까요? 마음의 절망감에 빠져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는 것입니다. 심정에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았습니다. 너무나 지쳐서 더 이상 희망을 붙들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래서 삶을 포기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 가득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산책을 하다가 그 산책하는 길에서 한 화가를 만납니다. 근데 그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 캔버스 위에다가 뭔가를 그리더라고요. 그게 눈에 들어왔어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 화가가 캔버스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는데 제일 먼저 하는 게 어두운 색을 먼저 이렇게 칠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청년이 궁금한 거예요. 왜 저렇게 처음 시작부터 어두운 색깔을 칠하기 시작할까? 나 같으면은 좀 아름다운 색을 먼저 칠하고 멋지게 그렇게 시작하는 게 더 좋을 텐데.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화가한테. 왜 당신은 그 그림의 첫 밑바탕을 그렇게 어두운 색깔을 칠합니까? 그러니까 화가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어두운 색이 있어야 밝은 색이 더 빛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림자가 없다면 빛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때 그 청년이 그가 하는 말 한 구절이 마음속에 확 와닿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그림자가 없다면 빛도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삶도 그래서 들여다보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러나 그것이 밑바탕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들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도전을 결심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그는 큰 성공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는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실패도 했다. 나에게는 많은 아픔이 있었고 절망감도 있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밑바탕이 되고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다. 여러분, 이사야서 41장 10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어두운 순간이 올 수가 있습니다. 절망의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뭘까요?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질병, 우리 주위에 보게 되면 실직을 당하는 사람들, 사회적인 불안 때문에, 전쟁 때문에, 관계 문제 때문에 절망감으로 모두 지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기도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바꿔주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약속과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개입하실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을 찾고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